감칠맛이, 와, 이거는 제가 올해 먹었던 이 전골류, 찌개류 중에 일 등입니다. 진짜 와, 지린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처음처럼입니다. 저는 지금 망원시장 앞에 와 있습니다. 망원시장의 이제 맛집과 망원시장의 볼거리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마포구를 대표하는 시장이니까 제가 또 한번 와봐야죠, 그죠? <laughs> 예, 장난입니다. 날씨가 지금 너무 더워요. 삼십오 도에 육박하고 있고, 보시면 지금 땀이 계속 나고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맛집을 소개시켜 드릴 제 의무가 있으니 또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이 번 출구에서 앞으로 쭉 한 오 분 정도 오시면 망원시장 입구가 나옵니다. 여기가 망원시장 입구예요, 여러분. 오! 망원시장에 들어왔습니다. 어, 여기부터 이제 맛집이 많아요. 딱 소개를 해드리자면 정육점도 많고요, 뭐 족발집도 있고 김밥집도 있고 뭐 식혜집도 있고 많습니다. 아, 물론 다 맛있는 집이겠지만 유명한 집은 따로 있습니다. 아, 여기 여기 엄청 유명하죠. 그 나 혼자 산다에서 육중완 씨가 드셔서 유명해진 여기가 진짜 유명해요. 어, 맞아 맞아. 근데 사실 저는 닭강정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오늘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여기가 진짜 유명해요, 여러분. 여기 망원동, 망원시장에서 제일 유명한 고추튀김집인데, 아, 이거 조금 포장할까요? 어, 이거 맛있는데? 네, 맞습니다. 예. 자, 이 망원동 시장의 시그니처 명물이죠. 고추튀김 get했습니다. 어, 여기 맛있어 보이는 게 너무 많다. 와, 오리 바베큐. 와, 죽여주죠, 여러분. <laughs> 아, 어, 배고파 죽겠는데요, 여기 오니까? 진짜 맛있어 보이는 게 너무 많고. 어. 떡갈비 두 개 주세요.
두 개요?
네, 여기 떡갈비가 맛있습니다. 망원시장 오면은 항상 한 두 개에서 네 개 정도? 혼자 먹기에는 두 개도 충분해요, 진짜. 왜냐면은 이게 생각보다 커가지고. 감사합니다. 예. 망원시장의 시그니처 고추튀김과 떡갈비 딱 두 개 샀고요. 자, 이 음식들과 뭘 먹어야 맛있을까요? <laughs> 아마 막걸리겠죠? 아, 아무래도 시장 오면 막걸리 먹어야죠, 여러분. 마, 마트 가서 막걸리 한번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네.
<laughs> 날씨도 좋으니까, 아, 덥긴 하지만 노상 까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잠깐만, 너무 더운데? 아, 뭔가 모자가 하나 필요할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오, 뭐야 이거? 저 밀짚 모자 좀 깔쌈하지 않아요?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여러분, 완전 제 거죠. 이거 하나 칠천 원이요? 예. 저 계좌이체 해드릴게요. <laughs> 와, 여러분 이거 진짜, 아, 여러분 이거 크기가 미쳤어요. 이거 진짜 개 커. 와. <laughs> 어때요? 잘 어울리죠? 주변에 공원 같은 데 가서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낭만을 찾아서 떠난 중인데 <laughs> 장소가 딱히 없네요. 와, 삼십 분을 돌아다녔어요, 진짜. 자리가 없어가지고. 와, 한잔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우, 시원하겠다. 어우, 한잔 하시죠, 여러분. 짠! 아, 어우, 어, 왜 이렇게 달아? 어, 오늘따라 진짜 달다. 이거 뭐예요? 와, 죽인다. 속이 꽉 찼죠, 여러분. 음, 먹을 데가 없어가지고 화장실 앞에서 먹고 있는데, 그래도 여기가 해가 좀 덜 들고 좋아요. 이게 낭만 아닐까요, 여러분? 진짜 행복합니다, 여러분. 이 낭만이란 건 굳이? 에서 시작되는 것 같아요, 정말. 아니, 굳이 시원한 데 놔두고 밖에서 그렇게 먹어야 돼? 응? 시원한 에어컨 바람 맞으면서 식당에서 먹으면, 응? 얼마나 좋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 있는데, 물론 저도 그거 좋아합니다. 좋아하는데 가끔씩 이렇게 사서, 사서 고생하는 맛이 있어요. 그게 바로 낭만 아니 생각을 하거든요. 그, 와, 진짜 더워 죽을 뻔했어요, <laughs> 여러분. 아, 그러니까 낭만도 낭만인데 앞으로 삼십오 도에서는 낭만을 찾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진짜 진짜 너무 덥다. 여러분, 제가 망원시장 안에 있는 이 맛집들을 알려드렸잖아요. 고추튀김이랑 떡갈비. 솔직히 말해서 여기들도 맛있지만 진짜 이 망원시장 살짝 외곽에 있는 그 시장에서 하는 식당들도 엄청 맛있거든요. 아, 제가 자주 가는 집이 있는데 거기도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와, 이 차 가시죠. 이 차 가야지. 이 차 안 갈 거예요? 가야지. <laughs> 아, 모자가 생각보다 되게 마음에 들어요. 조선시대에 태어났으면 잘 어울렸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닌가요? 예. 어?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아, 나 지금 여기까지. 아니, 팔월 칠일까지 왜 쉬시는 거예요, 진짜. 아. 하지만 여러분, 저 김처음처럼 여기에서 맛집이 고갈나면 제가 마포구 보안관이 아니죠. 여기 말고 진짜 맛있는 순댓국집 하나 더 있거든요. 글로 가시죠. 간판만 봐도 느껴지죠, 여러분? <laughs> 들어가시죠. 더워서 진짜 죽을 뻔했는데 여기 너무 시원하네요. 너무 시원하다 진짜. 한잔 하실까요? 짠! 아, 오. 음. 보시면 들깨가 잔뜩 들어갔어요. 와. 제가 갔던 그 소문난 그 집은 그 좀 깔끔한 맛이 특징이라면 여기는 고소한 맛이 특징이에요. 진짜 거의 콩비지 맨키로 고소합니다. 대한민국의 소울푸드죠, 순댓국은. 어. 오늘 저녁은 순댓국 어떠세요, 다들? 아, 오늘 저녁은 다들 순댓국 드세요, 그냥. <laughs> 와. 음. 여러분, 제가 여기 있다고 스토리 올렸더니 또 망원동 주민들이 너무 오고 싶다 하셔가지고 어떻게 제가 오라고 했습니다. 여기는 그만큼 망원동 주민들도 진짜 좋아하는 집이에요. 아, 여기 진짜 너무 맛있다니까. 이 수육도 맛있지만 특히 순댓국이 너무 내 스타일이다. 어, 진짜 와, 진짜 고소해요. 음. 안녕하세요. 아, 너무 잘 먹었고요. 아, 근데 여기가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뭐냐면 <laughs> 옆 가게가 진짜 너무 맛있는 맛집이 있어가지고 아, 여기까지 제가 또 소개를 시켜드려야겠네. 어쩔 수가 없네. 아, 진짜.
여기는 여덟 시 이상 되면 못 들어가요.
예, 여기 여덟 시 이상 되면 웨이팅 있어서 못 들어가는데 여기 사장님이 전라도 분이십니다. 아, 그냥 백누리 불열견 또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와.
예. <laughs> 여기 너무 맛있어요 진짜. 아, 여기는 망원동에서 정말 맛있는 백반을 먹고 싶다 하면 여기 오세요 진짜. 음, 파김치 뭐야. 한잔 하시죠. 짠. 어... 와, 여러분 <laughs> 거짓말 안 치고 제가 올해 먹은 찌개 중에 일 등입니다. 와, 어떤 맛이냐면 채소의 단맛은 빠질 대로 다 빠졌고요. 국물에 새우의 감칠맛은 우러날 대로 다 우러났어요. 딱 먹었는데 감칠맛 덩어리에다가 와, 존나 맛있네. <laughs> 진짜로 여기는 망원동에서 가장 추천하는 집이에요. 진짜 제가 망원동에서 감히 가장 추천하는 집이게 될 것 같습니다. 와, 개맛있어. 두부 해가지고 새우 짜그리 같은 맛? 음, 딱, 음, 딱 새우 짜그리 같은 맛.
음, 어, 새우짜그리.
예. 새우가 농축돼가지고, 근데 애호박의 단맛과 새우의 그 농축된 맛이 합쳐져서 달고 감칠맛이, 와, 이거는 제가 올해 먹었던 이 전골류, 찌개류 중에 일 등입니다. 진짜 와, 지린다. <laughs>
이렇게라도 얘기해 주셔서 제가 죄송하네요.
왜냐면 강원도 갔다가 일요일 날 와서 월요일 날 꼼보 터질 그날 용.
진짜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와, 진짜 나는 내가 여태까지 올해 먹은 찌개 중에 가장 맛있었고, 여기는 사실 먹으면서 어떻게 느꼈냐면, 먹으면 진짜 유, 유명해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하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 느낌? 그러니까 잘 안 됐으면 좋겠지만 그러므로도 또 잘 됐으면 좋겠는 그런 집입니다. 아, 삼 차, 삼 차 가자.
그래.
가시죠.
Let's get it.
예.
하신 분들은 전부 다 그냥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회 드시러 와셔. 근데 내가, 근데 내가
근데 무침을 안 먹었을 때는 아예 안 먹어.
어.
이렇게 얘기를 해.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그런데 그분들은 아유 그러겠지 이런 생각을 해. 근데 우리가 식당에 가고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겠지.
그게
아, 저희가 근데 많이 먹고 와서 세트는까지 못 먹고.
아이, 아, 이해를 못 하시네.
아, 그냥, 그냥 무, 양품 무침 하나랑 처음처럼 하나 주세요, 빨리.
아, 그러면은 일단은
예.
아, 무슨 소린지 모르겠는데?
어?
네.
요 김에 싸 드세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크게.
우상탄 일 잔 이상 무.
장전해, 장전해.
짠.
맛은 있다. 몇 차죠? 여러분? 오 차 가시죠. 오 차 가자! 어디 갈 거야? 한잔 하시죠. 마지막, 어우, 너무, 어, 나 취했어. 진짜 집에 가고 싶다. 예, 집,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어, 어, 진짜 토할 것 같아. 어, 진짜 힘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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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술 너무 많이 마셨어요. 어제 집에 어떻게 들어갔죠, 저? 아, 기억이 안 나네. 어, 이거 속상해서 안 되겠다. 어, 이거 병원 가야겠다. 어, 이거 해장하러 병원 좀 가, 가겠습니다. 어, 어우, 진짜.